간해독 해독주스 믿어도 될까요? 요즘 간 해독 음식 많이들 찾죠. 그런데 정말 간을 깨끗하게 해줄까요? 사실 간은 스스로 회복하는 장기라서 해독보다 보조가 중요해요. 그럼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밀크씨슬. 대표 주자가 바로 밀크씨슬인데요. 안에 들어있는 실리마린 성분이 간 세포 보호에 도움 준다는 연구가 있어요. 하지만 이걸로 간을 청소할 순 없어요. 두 번째, 비트. 비트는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도움돼요. 베타인 덕분이죠. 하지만 이것도 해독이 아니라 건강한 보조식품일 뿐이에요. 세 번째, 레몬 해독주스. 레몬, 배추 해독 주스가 일시적으로 몸에 활력을 주긴 해요. 근데 이걸로 간이 깨끗해지진 않아요. 네 번째, 물. 진짜 중요한 건 물이에요. 수분이 없으면 간도 일을 못하거든요. 물 많이 마시세요. 이것만큼 해독에 좋은 건 없어요. 결국 간 해독은 음식보다 생활 습관이 좌우해요. 술 줄이고 잠 잘 자고 몸무게 관리해주는 게 진짜 해독입니다. 간 해독 음식에만 기대지 말고 오늘부터 작은 습관부터 바꿔볼까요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오늘도 똑똑한하루 보내세요.